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. 거룩한 순간, 시간을 초월한 해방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핵심 주제는 거룩한 순간이라는 개념, 그리고 이게 뭐 시간이나 영원, 또 내면의 평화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걸 좀 이해해보는 건데요.
상당히 심오한 주제죠.
네, 이 자료들을 보면 우리가 보통 아는 그 시간 개념을 넘어서는 어떤 경험, 그러니까 거룩한 순간을 통해서 영원을 살짝 엿볼 수 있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자, 그래서 이걸 좀 풀어봐야 할 텐데 그 첫 부분에 속죄가 시간 안에 있지만 시간을 위한 것은 아니다, 이런 말이 나와요. 이게 좀 바로 와닿지가 않는데 무슨 뜻일까요?
아, 네. 그게 이제 시작점인데요. 여기서 말하는 속죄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. 뭐 잘못을 뉘우친다 이런 걸 넘어서서 네, 근본적으로 우리가 신과 분리된 적이 없다.
아, 그런 게 아니고요.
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상태? 뭐 그런 걸 의미합니다. 근데 이 상태는 시간의 흐름에 뭐 영향을 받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
시간을 초월한다.
그렇죠. 영원한 실재로서 바로 지금 여기 당신 안에 늘 있다는 뜻입니다. 마치 그 배경음악처럼 항상 깔려 있는 거죠. 시간이라는 틀로 가둘 수가 없는.
아, 그러니까 속죄라는 상태가 이미 내 안에 완성되어 있다.
네네, 그런 관점입니다.
과거에 뭘 했든 미래가 어떻든 상관없이 그냥 지금 바로 접속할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죠?
맞습니다. 바로 그겁니다.
아, 그렇다면 이 거룩한 순간이 정말 중요해지네요. 자료에서는 이 순간을 뭐 성령께 바치는 순간이다. 신 안에서 부드럽게 깨어나는 순간이다. 이렇게 말하거든요.
네, 아주 시적인 표현이죠.
그렇죠. 근데 여기서 또 약간 싶은 부분이 있는데 과거의 모든 배움을 내려놓고 순식간에 평화의 교훈 전체를 받게 된다고요?
그 부분 많이들 궁금해하시죠?
아니, 저희는 경험을 통해 배우잖아요. 근데 그걸 다 내려놓으라니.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건가요?
아, 네. 좋은 질문이신데요. 여기서 배움을 내려놓는다는 게 경험 자체를 막 다 버리거나 부정하라는 뜻은 아니에요.
아, 그런 건 아니고요.
네. 그 경험에 우리가 덧씌운 어떤 두려움이라던가 왜곡된 해석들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것들, 그러니까 그 에고의 필터라고 할 수 있겠죠. 그걸 내려놓는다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.
여기서 에고는 우리가 흔히 아는 자존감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요.
아, 저도 그 부분 궁금했어요. 에고가 정확히 뭐죠? 뭐랄까. 이 세상과 내가 분리되어 있다는 어떤 근본적인 두려움에서 출발하는 거짓된 나, 그런 관념을 말하는 거죠.
아, 두려움 기반에.
네. 바로 그런 두려움 같은 장애물들이 제거되면 진실을 깨닫는 데는 뭐 시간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. 진실 그 자체가 영원한 거니까요.
아, 모든 게 한 번에.
그렇죠. 그래서 모든 이해가 그냥 한순간에 찾아오는 거죠. 이 거룩한 순간이 그래서 두려움이 없고 영원하다 이렇게 묘사가 되는 거고요.
와, 에고의 필터를 걷어내는 순간. 상당히 흥미롭네요.
그리고 성령은 시간을 영원으로 번역하는 신의 스승이다. 이런 표현도 나오는데.
네, 그렇죠.
이게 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보는 방식하고도 연결이 된다고요. 자료에 형제들을 당신의 에고에 묶어둔다 이런 표현이 나오던데 혹시 이게 다른 사람 단점 보면서 나는 저렇지 않아 하고 안도하는 뭐 그런 심리랑 비슷한 건가요?
어우, 정확해 보셨습니다. 바로 그 점을 지적하는 거예요. 우리가 자신의 에고, 그러니까 그 거짓된 나를 지키려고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한다는 거죠.
이용한다고요?
네. 예를 들면 그들의 약점이나 실수를 딱 보고 그걸 통해서 나는 괜찮아 하면서 에고를 강화하는 방식으로요. 그런 관점으로 그들을 보게 되는 거죠.
아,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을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하지만 이 거룩한 순간에는 우리가 그런 왜곡된 시선을 딱 거두고 상대를 그냥 자유롭게 놓아주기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상대를 놓아준다.
네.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그 선택을 하는 그 순간 우리 자신도 그 에고의 감옥에서 해방된다는 거예요. 이게 핵심입니다.
아, 결국은 이게 다 연결되어 있군요. 내가 상대를 어떻게 보느냐가 곧 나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되는 거네요.
맞습니다. 우리의 인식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거죠.
다른 사람들이 내 안에 에고를 증명하게 할지 아니면 내 안에 성령, 그 더 깊은 진실을 증명하게 할지 그 선택이 우리에게 달렸고 그리고 그들의 반응을 보면 내가 뭘 선택했는지 알 수 있다.
네.
와, 이거 정말 생각해 볼 게 많네요.
그렇죠.
이론은 이제 좀 알겠는데 그럼 실제로 이 거룩한 순간에 어떻게 다가갈 수 있는 건가요? 그냥 뭐 마음 비우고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?
그냥 기다리기보다는 좀 더 적극적인 준비 과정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료에서는 그 메커니즘을 연습할 수 있다고 제안하는데요.
메커니즘이요?
네. 그러니까 일상적인 시간의 흐름 속에서 단 하나의 순간을 의식적으로 딱 분리해내는 거예요.
순간을 분리한다.
네. 그리고 그 순간을 시간의 제약을 넘어서는 어떤 영원한 현재로 경험하는 연습을 하는 거죠. 이건 마치 우리가 그 눈부신 경험 자체를 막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요.
아, 우리가 창조하는 건 아니고요.
네. 그보다는 그 경험이 찾아왔을 때 그걸 알아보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 내면을 준비시키는 과정. 뭐 그렇게 비유할 수 있겠네요. 선물처럼 주어지는 거니까요.
아하, 준비하는 거군요. 그럼 그 연습을 통해서 내가 원래 분리되지 않은 존재였다는 감각을 다시 찾아가는 거고요.
정확합니다. 평소에는 에고 때문에 그걸 잊고 살지만 연습을 통해 그 감각을 되찾기 시작하는 거죠.
그리고 이 연습이 단순히 뭐 약점을 없애는 그런 소극적인 게 아니라 내 안에 그 본래적인 힘, 신의 힘을 실천하는 거다. 그래서 힘을 빼앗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힘을 찾는 과정이다. 이 부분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.
네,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약함만을 제거하는 거죠.
내 안에 진짜 힘을 발휘하는 연습이니까요.
그럼 그 결과는 어떤 확신 같은 건가요?
네, 약속된 것은 바로 확신입니다. 자료에 따르면 단 한 번이라도 그 거룩한 순간을 정말 제대로 경험한다면 그 경험이 주는 증거가 너무나 명백해서 더 이상 의심 자체가 불가능해진다고 합니다.
명백해서.
의심이 사라지는 거죠.
와, 의심이 사라진다.
네. 마치 그 눈부신 빛 속에서는 그림자를 찾을 수 없는 것처럼 그 경험의 힘 앞에서는 의심이 설 자리를 잃게 된다는 겁니다.
그렇군요. 오늘 쭉 얘기를 나눠보니까요. 이 자료들이 결국은 시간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좀 근본적으로 바꿔보자 이렇게 제안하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시간을 뭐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절대적인 감옥처럼 볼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떤 특별한 내적 집중과 연습을 통해서 초월할 수 있는 것.
그렇죠.
그리고 그걸 통해서 영원한 현재 또 평화를 만날 수 있는 통로로 보자 이런 이야기인 거죠.
바로 그겁니다. 관점의 전환이죠. 시간을 도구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.
시간을 도구로?
네, 해방을 위한 도구요.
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네요. 만약 정말로 모든 걸 내려놓고 내어 맡긴 단 한순간이 그렇게 강력한 변화의 힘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일상의 바쁨 속에서도 의식적으로 그 한순간을 좀 발견하고 그걸 가꾸는 데 집중하는 것이 나 자신의 의식, 그리고 그게 연결된 더 큰 실제에 대해서 과연 무엇을 드러내줄 수 있을까?
네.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.
네, 각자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.
네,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는 질문입니다. 스스로 탐구해볼 여지가 많죠.